어몽어스! 자, 어몽어스에서 괴물을 한번 피해가지고 살아남아 보겠습니다.
테스트 이 학년.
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날.
덕분에.
오, 소리 제딱구네.
있잖아. 테스트 영상에서 오늘 찍은
와, 그래. 자, 반복 첫 번째 미스, 미스터 준비! 준비! Let's go! 자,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것 같네요. 자,
아니 씨.
움직여라! 움직여라! 나 여기로 들어가! 오케이, 빨리. 우리 업그레이드. 야야야야야. 어우야.
야, 이거 다 스탠드임 심지어.
업그레이드 계속해줘!
얘들아, 얘들아 핸드폰 좀 다 치우고 밥 먹자.
저 지금 유튜브 찍고.
어?
밥 먹자 아니요? 밥 먹자. 밥 먹자 아니야?
야, 조용히.
오.
먹자, 먹자.
오.
밥
손.
안 아파. 안 아파.
돈 없다, 좆됐다.
아파. 안 아파.
진짜 안 아파?
진짜 안 아파. 아, 여자애들 때려봐.
아니, 왜 나부터 보는 거야?
아, 나 끄끄 맞았어.
아니, 이 녀석 나부터 오네?
아, 끄끄 맞았잖아.
아, 아파, 아파.
아파.
공격이다. 오, 얘 체력 없다! 죽어라!
싸워. 아직 아직.
아, 아, 어깨가 나면, 야, 어깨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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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김혜나 알지?
아, 체력 올리네. 아, 체력 올리네. 진짜 사기.
이게 하고 알아 몰라.
오!
김혜나 몰라?
오!
애나하고는 알아.
김혜나 있잖아.
과연 저 사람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?
김혜나 그 뭐지? 김혜나 그거 어, 그 뭐지?
안 들려.
어, 점피파크에서 백덤블링 하다가 팔, 팔, 팔 부러져서
아씨, 나 또 왔네.
진짜야? 하이파이브 있어 지금?
또 왔으면.
뭐, 뭐, 너 누가 있어?
백덤블링 할 수 있어.
언제?
근데 아닐 수도 있어. 야, 일단 김혜나한테 말하자.
걔 누구야?
그럼 어차피 나 백덤블링 할 수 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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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사람 죽었다!
떡 안 먹어.
죽었다! 씨, 나 망했다.
양념이.
나 망했네. 자, 물총이다!
오케이, 자 이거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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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, 와봐, 와봐. 야, 누구한테 공격하는 거야?
아, 아 진짜 아파.
오! 오, 또 죽는 건 아니겠지?
진짜 아파.
와, 또 죽었다! 또 죽는다. 와, 왜 이렇게 죽는 거야, 애들이.
지 혼자 해봐.
잠깐만. 아, 또 나, 또 나한테 왔네? 그럼 공격받아야지.
아, 제일 세게. 됐다.
오케이, 죽어라, 제발!
야, 니, 니, 니야.
안 돼!
너 이거 뭐지?
안 돼!
둘이야, 따로.
어, 너
업그레이드 많이 해야지 죽을 것 같아.
나 양신데 이거.
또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지?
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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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
저요.
잔치국수예요.
오, 뭐야? 오, 저 죽었어.
김치는 왜 없어요?
김치 갖다 줄게 기다려.
아, 여기서 죽었나 보다.
너 김치 안 먹어?
난 아침에
아, 또야, 나.
역 엄마 갖다 줄게. 김치 안 먹어.
난 아침에 콜라세트 때문에 배불러.
야, 이거 먹고 알, 운동 소화시키려 고열놀이터 가서 운동할 사람.
어, 안 돼! 또 도망친다! 어, 왜 이렇게 도망치는 거야?
난 안 먹어.
안 가?
어, 닭기가 겁나 힘들어 이거.
오, 월크! 헐크도 위험해! 오, 야, 좋아.
도.
안 돼! 헐크도 죽었다고 한다.
아니야, 나.
야, 나랑 씨, 저 어머머스 남았다.
야, 강희야.
잠깐만, 존나 세졌는데?
이거 먹고 소화시키러 갈래? 네, 고열놀이터 가서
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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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얘 그러다 토해.
운동.
야, 야, 얘 먹고 바로 달리면 얘 토해.
운동만 하면 돼. 운동은 괜찮지?
야, 니 안 돼.
아, 나 이거 진짜 얘.
운동은 괜찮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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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 오늘 먹어. 니 한국 사람 아니야?
뛰면 안 돼? 야, 강희야, 뛰면 안 돼? 이렇게 뛰면 안 돼. 그렇게 뛰면은 목이 앞으로는 앞으로 뛰어도 목에 연결.
잠깐만. 아, 오, 제발, 제발.
어?
오케이!
남았어?
아, 김없어 짜. 짜 이거.
제발. 어, 안 돼! 또 업그레이드야!
안 짜면 어떡할 건데? 아, 머리카락. 네.
김치, 김치, 김치. 김치. 아니, 잠깐만.
밥 먹고 술래잡기 할 사람 손 들어.
됐다, 나 좀 제대로.
자, 이거 운동기구 해도 돼.
안 짜, 이거.
나만 그래?
하나도 안 짠데.
광고!
야, 강희야. 왜 내, 네 물도 마셔도 되지? 아, 나 물 마셔. 아, 나, 자.
어, 물 열고 와.
아, 나, 나,
나 갖다 줘? 어. 빨리 알아.
나이스! 자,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댓글도 달아주세요. 안녕!